이천이십삼 년 삼월 통계청이 조사하여 발표한 통계를 보게 되면 부모 부양에 대한 책임에 대한 우리 사회의 인식이 빠르게 변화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내용인즉슨 부모 부양에 대한 책임이 누구에게 있느냐라는 질문에 자녀들에게 있다라고 응답한 비율이 십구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스스로 부양을 해야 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십이 점 육 퍼센트가 됐고요. 나라, 국가, 사회에서 공적 부양을 해야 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무려 육십이 점 일 퍼센트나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 국민 중에 열 명 중에 많이 잡아도 두 명 정도만 부모 부양에 대한 책임이 자녀들에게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지난 십칠 년 전에 이천육 년의 조사와 비교해 볼 때 큰 차이를 두고 있어요. 이천육 년에 똑같은 질문에 대한 조사를 했더니 부모 부양에 대한 책임이 자녀에게 있다라는 비율이 무려 육십삼 점 사 퍼센트였어요. 그리고 사회, 나라, 국가가 책임을 져야 한다, 공적 부양을 해야 한다라는 응답은 이십육 점 사 퍼센트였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난 십칠 년 사이에 우리 사이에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겁니까? 이러한 조사와 통계를 보고 듣게 되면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분명하게 말씀드릴게요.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 자녀가 부모에게 효도해야 한다라는 이 효는 변하지 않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녀가 부모에게 효도해야 하는 것은 천륜입니다. 인륜이에요. 무엇보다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면 반드시 해야 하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보여주신 삶이 그러하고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자녀들이 부모에게 어떻게 효도를 해야 할까요? 먼저 부모가 어려울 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부모의 신앙을 함께 하시기를 바래요. 부탁이에요. 이제 마음의 문을 열어주세요. 부모의 믿음의 동역자, 예배 동역자, 기도의 동역자가 돼주세요. 나아가 부모의 삶을 존중해 주세요. 이렇게 효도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거예요. 이 땅에서 장수하고 또 형통한 삶을 살게 될 것이며 하나님에게 기쁘시게 하고 사람들 칭찬받는 참된 성도로 살게 하실 것입니다. 이런 은혜와 복이 여러분 가운데, 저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